비만 같은 경우에는 합병증이 많다고 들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들이 생기나요?
네네네. 네, 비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종 대사 질환이 조금 생기기 좋으세요.
네.
이제 뭐 당뇨나 고지혈증, 고콜레스테롤 혈증 아니면 이제 당뇨 이전에 생길 수 있는 내당능 장애 같은 것들이 발생하기 쉽고요.
네.
또 좀 과한 경우에는 발기부전과 같은 성기능 장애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복부 비만이 너무 과할 때는 복부에서 눌리는 하중 때문에 무릎 관절이나 발목 관절에 무리가 가서 각종 관절염이 발생하기 쉬우세요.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심혈관계 질환, 대사가 혈관에서도 혈행이 이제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급성 심근경색이나 아니면 죽상동맥경화증, 관상동맥 질환 등 그런 여러 가지 심혈관계 질환까지 유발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관리가 필요하죠.
그 비만이라는 것에 가장 정말 모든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치료 방법일 것 같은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네, 치료 방법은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생활습관병의 일종이라서요.
네.
저희가 생활습관을 개선해서 식사량도 조금 줄이고 운동량을 증가시키는 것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행동요법이 조금 병행되면 좋으세요.
네.
식이요법은 사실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건데요. 저희가 평소에 섭취하던 열량보다 500에서 1000 킬로칼로리 정도를 조금만 이제 줄여도 일주일에 한 체중 감소 효과가 0.5kg 정도로 기대되어지고 있거든요.
네. 네.
플러스 이제 운동은 체중이 줄어든 이후에 다시 이제 요요 현상이라고 하죠. 다시 증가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서 또 중요하고요.
네.
치료 효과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생활습관 개선에서 이제 30분 정도의 걷는 등의 유산소 운동을 좀 같이 병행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네.
그리고 이러한 생활습관 개선 이외에도 저희가 이제 내과나 일반 성형외과 같은 가정의학과 이런 양방 병원에 가서 이제 전문가 선생님의 처방에 따른 약물을 통해서 비만을 치료하는 분들도 계세요.
네.
이제 비만 치료 약물에 사용되는 것은 크게 식욕 억제제와 지방의 흡수를 저해하는 약 같은 게 쓰이고요.
네.
그리고 저희 한방치료 좀 궁금하시죠?
네.
아까 질문해 주셨었는데.
네, 네, 네.
네. 이제 한방에서는 비만을 어혈과 담습, 수습 정체로 보는 경우들이 조금 많아요.
네.
그리고 저희 한방치료로는 이렇게 비슷하게 식욕 억제 기전이 있는 한약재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노폐물과 뭐 대사질환 같은 거를 예방할 수 있는 어혈을 제거하고 담습과 정체된 수습을 조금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약물을 써서 한약 치료를 하기도 하고요.
네. 네.
이제 뭐 약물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한방에서는 이제 탕약 또는 환제 뭐 이렇게 사용하고요. 더불어서 더 부분적으로 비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세요. 뭐 이를테면 저는 팔뚝살이 많아요. 저는 러브핸들 쪽에 좀 살이 많아요.
네.
저는 아랫배가 너무 처진 것 같으세요. 뭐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서혜부 림프절 이런 쪽에 조금 군살이 있으신 분들은 부분적인 비만 치료를 위해서 매선 자입술 같은 걸 하시거나 지방분해침을 부위별로 맞으시거나 아니면 각종 부항술이나 저주파 자극술 또는 이제 뜸이나 다른 침치료, 산산비만 약침 같은 것들이 같이 병행되기도 하거든요.
네. 아.
저희 한방에서는 그런 식으로 이제 부분적으로 더 집중된 비만 치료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